천구백이십칠 호 주식회사 인테크놀로지 대표 백승재, 구백이십팔 호 삼일테크 주식회사 대표이사 김종훈. 이하 내용 같습니다. 칠백이 호 주식회사 신한일전기 상무이사 강남규.
을미년 새해를 맞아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작년 우리나라는 경기 침체와 경영 환경의 변화 속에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만 부천시는 시장님 이하 많은 분들의 노력 덕분에 어려운 가운데서도 많은 성과를 거두은 한 해였습니다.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 노사민정 협력 사업을 적극 추진함으로써 이 년 연속으로 대통령상을 받았으며 전국 기능경기대회를 개최하여 지역 경제 활성화와 우수 인력 양성의 기틀을 만든 것도 매우 의미 있는 성과였습니다. 오늘 이천십오 년의 시작을 알리는 제이백칠십팔 회 조찬 간담회에는 특별히 김만수 부천시장님을 모시고 강연을 듣는 시간을 준비한 만큼 앞으로 부천 시민의 비전과 미래 발전 방향에 대해 우리 모두 함께 심도 있는 고민을 해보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올해는 또 새해이기도 하거니와 어, 우리 부천 전체의 지도자분들이 함께 하셨으니까 어, 우리 부천시가 전체적으로 계획하고 있는 여러 일들에 대해서 어, 한번 좀 이렇게 어, 넓은 관점에서 살펴보신다 이렇게 어, 마음을 좀 잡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어, 앞으로 당분간은 우리 시 재정 운영도 그렇지만 기업하는 입장에서도 어, 뭔가 조금 이렇게 내실을 다져나가는 그런 시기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분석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우리 부천은, 어, 올해가 이제 <clears throat> 부천이 시작된 지 백일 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 지난 한 세기를 좀 정리를 하고 새롭게 개척해야 될 미래 백 년의 초석을 새롭게 놓아가는 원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어, 좀 활기차고 뭔가 희망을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 그것을 뒷받침하기 위한 여러 행정적 준비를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올해 부천에 공급될 아파트 가구가 한 사천오백 가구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전체적으로, 어, 아파트 가격이 토지, 그, 뭐 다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좀 정체되거나 떨어지고 있는데, 어, 유독 부천은, 어, 그 공시지가 이런 부분들이 미약하나마 계속 그 상승세를 가져가고 있고 더 떨어지진 않는 이런 양상을 보이고 있고, 또 옥길동에 공급하고 있는 보금자리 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가 과거의 얘기로 알고 있는 이른바 그 이 프리미엄 P라 그러죠. 어, 그런 것들이 형성될 정도로 부천의, 어, 여러 좀 그 경제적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어, 부천에서 생활하고 부천에서 사업하는 것이 다른 어느 도시에서, 어, 기업 활동하는 것보다 더 많은 기회를 접촉할 수 있고 더 많은 희망을 일궈갈 수 있도록 하는데, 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같이, 어, 우리 부천에서 올해 또 당분간 몇 년 동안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시민들은 대개, 어, 여론조사에 의하면 시정에 대한 만족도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부천시가 제일 잘한 것을 이제 매해 이렇게 물어봅니다, 시민들에게. 그러면 여전히, 어, 지하철 칠 호선 개통에 대해서 부천의 시민들은, 어, 이 만족하고 있는 우선으로 이렇게 꼽고 있습니다. 대개 그 부천에서 생활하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시민들이 만족스럽게는 생각합니다. 그 중에, 어, 무엇을 가장 만족스럽게 생각하는 가치인가 보면은 교통이 편리한 점을 꼽고 있습니다.
불만족스러운 부분을 꼽으라 그러면 가장 많은 게 이 녹지 공간이 부족한 점을 꼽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익히, 어, 알고 있는 또 땅은 좁고 사람은 많은 이 부천의 여건을 그대로 나타내는 말이라고 하겠습니다. 앞으로 부천시가 어떤 일을 주로 신경을 써야 되느냐 하는 것에서는 역시 경제를 꼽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강소기업이라는 표현이 시민들 사이에서도 일반적으로 우리 부천이 나아가야 될 성장 동력의 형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생활상에 있어서는 주차장을 좀 많이 확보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는데 참 노력은 합니다만 이 높은 토지 가격 때문에 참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부천시는, 어, 작년 행정에 대해서 뭐 대외적인 기관에서 이러저러한 평가에서, 어, 드디어 그 상을 <laughs> 받은 실적이 백 개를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어, 백팔 개의 수상을 했다라는 것은 앞으로 우리, 어, 이천삼백 공직자들이 더 힘을 낼 수 있는, 어, 자신감의 근거가 됐기 때문에 보고를 드리는 겁니다. 부천시 재정 여건은, 어, 일조 이천억 정도의 살림살이로 꾸준히, 어, 유지되고 있습니다. 어, 문제가 되는 것은 요새 이제 재정이 좋지 않다라는 말씀을, 어, 저도 자주 드리고 언론에서도 말씀을, 어, 접해봤을 텐데 그 이유가, 어, 아시는 것처럼 부천이 이렇게 활발하게 개발이 이루어지는 도시가 아닙니다. 이제는 안정기에 들어갔고 성숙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어, 세입의 확충 여건이 그렇게, 어, 많지 않다라는 점이 문제입니다. 담배 가격이 올라가지고, 어, 한 팔, 구십억 정도의, 어, 세금이 더 들어올 거는 같습니다. 왜 이렇게 재정이 어렵냐? 갑자기 새로운 일을 하거나 엄청난 뭐 이 낭비가 일어나서 그런 게 아니고 사회복지 예산이 늘어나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재정이 어려워지는 겁니다. 첫 번째 꼽을 수 있는 것이 공간 구조의 개편입니다. 우리 부천이 땅이 좁아서 여러 가지 그 도시 발전과 구상에 있어서 제약이 있다라는 점은, 어, 기업을 하시는 분들도 다 느끼실 겁니다. 그렇지만 뭐 이걸 인위적으로, 어, 인근 도시와의 통폐합을 통해서, 어, 해나가는 것은 지방자치 시대에 굉장히 좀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조성만 회장님이 주도적으로 나서주셨던 경인전철 지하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어, 현재 어디까지 가 있냐면 국토부에서 기존의 경인전철과 지티엑스 노선을 병합하는 타당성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위에 지하에는 경인전철을 묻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복층에 지하 전철을 만들게 되도록. 어, 대표적인 규제의 대상이었던 신한일 전기의 공장 증축 문제를 이걸 한번 뿌리를 뽑아보자 이래가지고 작년부터 전담 팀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이제 달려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어, 다 마무리는 안 됐지만 이제 큰 갈피들은 어, 중앙정부와 협력 속에서 지금 잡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몰드밸리 금형을 어, 부천의 주력 산업으로 육성해 온 지도 이제 꽤 됐습니다. 부천 금융지원센터 이런 수준이 아니고 한국금융센터입니다. 그래서 국비를 받아다가 짓는 건데 우리가 땅을 대고 어, 수도권 쪽에 전체 금융하시는 분들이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설입니다. 이런 모양으로 이제 갖춰질 텐데 어, 어, 지역의 권혜영 의원님을 비롯해서 국회의원 분들이 아주 이 지난 의회에서 많은 힘을 써주신 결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뭐 여러 부천여 개의 기업들이 있지만 몇 번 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분야들 중심으로 어, 더 육성을 해나가는 시설 인프라 공급에 대해서 어, 신경을 쓰고 어, 작년에 우리가 어, 전국 기능경기대회를 유치해서 많은 그 이 효과를 거뒀습니다. 올해는 세계 로봇 대회를 부천에서 개최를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어, 이 인천 송도에서도 로봇을 하려고 그랬고 지금 어, 대구에서도 로봇을 열심히 하고 있고 마산에서도 로봇을 이제 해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이 로봇 대회를 개최함으로써 부천이 어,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어떤 그 로봇 산업의 집적지로서의 브랜드 가치를 어, 이 대회를 통해서 한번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이 좀 어, 새롭게 우리가 이제 올해 해보려고 하는 게 교육청과 이 협력 사업으로 진로 탐색 지원센터를 이제 올해 만들 계획입니다. 이거 어, 상공회의소 내에서도 뭐 이렇게 어, 이 기업체를 좀 이렇게 인증해가지고 어, 우리 아이들이 그 기업을 방문해서 아, 이 연구원은 이런 일을 하는구나, 또 사장은 이런 일을 하는구나, 이런 거를 이렇게 체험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래도 육십 세 정도에 이제, 어, 은퇴를 하게 되면 경로당에 들어가려면 칠십오 세는 돼야 됩니다. 그 기간 동안에 한 이삼십 년, 어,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기간을, 어, 우리가 제대로 준비해서 인생 이막을 열 수 있도록 도와드리자 하는 취지. 그래야 제대로 된, 어, 인생 이모작을 개척할 수 있습니다. 올해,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어, 은퇴를 앞두신 분들이나 또 이런 과정이 필요한 분들에게, 어, 준비되는 대로 좀 널리 홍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운동장 역 주변을 우리가, 어, 이 강소기업의 전진기지로 만드는 계획도 그린벨트 해제와 동시에 추진하고 있는데 올해, 올해 이제, 어, 어느 정도 이 사업 승인이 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소사역 남쪽, 어, 부근에 이 개발 계획을 지금 현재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청 옆에 그 이 호텔 부지와 문예관 부지를 이 가운데 이 천 평의 상가와 이 호텔 부지 사천 평, 문예관 부지 오천 평, 그래서 한 만여 평의 이 노른자의 땅인데 이것도 올해 유월까지 어, 계획대로 가면은 어, 사업 대상자를 선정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동에 있는 그 어, 공병부대입니다. 십일만 평인데 이 국방부하고 지금 협의를 거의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까지 이 부대가 이전하는 것으로 어, 잠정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소사에서부터 시흥 넘어가는 소사 원시선은 현재 공정률 사십 퍼센트로 어, 올해 중에는 이제 지하 공사가 다 끝납니다. 이천십구 년 말이나 이천이십 년까지 이 오정부 지하철이 개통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외곽 순환 고속도로와 함께 어, 격자형 접근망을 갖추게 될 것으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소사대곡, 소사대곡이 올해 착공을 하고 원종동에서 홍대 입구 가는 이 새로운 전철망이 올해 이제 공식 그 발표되게 되는 이런 계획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일 호선 역 주변을 대대적으로 올해 정비를 하는 것도 어, 눈여겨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 광장에서 아주 다채로운 어, 문화 공연이 열릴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외 어느 도시를 가든지 꼭 들리는 데가 있는데 박물관을 들리고 광장을 갑니다. 그 송내역 북부광장이었습니다. 버스가 막 이렇게 아주 무질서하게 광장을 차지한 것이 기억에 다 있을 겁니다. 바로 역으로 진입할 수 있는 환승센터입니다. 그리고 어, 승용차나 택시는 일 층에서 바로 들어갑니다. 어, 구월이면 이제 이 송내역 북부광장은 완전히 탈바꿈을 하고 십이월이면 부천역 광장도 아까 보신 것처럼 바뀝니다. 겨울에는 어, 이 송내역 북부광장에 물을 얼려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스케이트장, 썰매장으로 어, 시민들이 와서 놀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컨셉입니다. 네, 올해 어, 우리 부천에 필요한 씨씨티비가 사천백육십사 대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삼천 대 정도가 어, 추가로 설치돼야 되는데 올해, 올해 이것을 다 설치할 계획입니다. 수영을 직접 실기를 수영장에 가서 배울 수 있도록 하는 걸 하고 있는데 올해는 어, 이걸 부천의 전체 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에게 다 시행을 할 계획입니다. 주택안전과 관련해서 배관 교체 사업을 대대적으로 우선 올해는 어, 공동주택, 단독주택 망라해서 아파트든 빌라 연립 다세대든 상관없이 이 배관, 수도 배관 교체 사업을 어, 진행을 할 겁니다. 지난 한 이십 년 동안 우리가 발전시켜온 여러 문화적 요소들을 어, 산업 연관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높여가는 쪽에 올해 문화행정에 좀 초점을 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만화축제, 또 영화제, 어, 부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이런 것들이 다 좀 어, 어떤 그 경제적 어, 연관 효과들을 거둘 수 있도록 하는 데에 초점을 좀 두려고 합니다. 이것을 올해 더 확대를 해서 어, 일반, 일반 시민들도 어, 뭔가 이 악기를 배우거나 노래를 부를 수 있거나 무대에 올라가거나 이런 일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문화도시 부천을 만들어 보자라는 게 생활예술진흥 사업입니다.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
이젠 양꼬치 구이가 대세. 연하고 부드러운 양꼬치 구이를 드시고 싶다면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으로 고고! 전 세계 미식가들을 울린 양꼬치 구이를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에서 일만 원대로 즐기세요. 언제나 신선한 재료만을 선별, 고객들께 깔끔한 맛을 선사하는 곳, 연길 양고기 전문점. 주차장이 완비된 백여 평의 쾌적한 분위기에서 가족과 연인과 친구와 함께 단백질이 풍부해 건강식으로도 유명한 양꼬치 구이를 즐기세요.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 맛.
생후 일 년 미만의 랩만을 사용해 부드러운 육질이 가득! 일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으로 양꼬치 구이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언제나 최상의 맛과 품질, 고객 제일주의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꼬치 구이 외에도 양갈비, 연변냉면, 연변순대, 청도맥주 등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은 부천 북부역에서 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삼이 육오이 삼삼육삼.